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ERP 인사정보관리사 이 급 실기에 대한 것인데요. 지금 우리가 쓰는 교재는 그 삼월, 어, 삼일 인포마인의 이천이십이 년도 인사 이 급 더존 i-Cube 핵심 이알피라는 교재를 사용하고 있어요. 지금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일단 여기 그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곳에서 그 프로, 어, 앞, 교재, 그 교육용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야 되는데 그 자료에서 제공해서 다운받을 수 있는 곳을 알려놨어요. 어, 웹, 웹하드에 보시게 되면, 어, 웹하드에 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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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웹하드 씨오 점 케이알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그다음에 게스트란 게스트 클릭하시고서 아이디는 삼일삼사팔구, 패스워드도 똑같아요. 음, 이렇게 접속을 하신 다음에 임, 어, 저기 들어가시게 되면은 거기에 내리기 전용, 그다음에 내리기 전용 바로 옆 밑에 ERP 수험서 자료 폴더가 있습니다. 거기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돼요. 일단 영 교재에 보시면 맨 앞에 페이지에 다 설명이 되어 있는 내용인데 혹시나 해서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어, 지금 홈페이지 접속을 하시게 되면 이런 화면이 보일 거예요. 음, 보시는 것처럼 여기 웹하드라고 되어 있어요. 웹하드 씨오 점 케이알 접속하셔가지고 여기 아이디에 삼일 삼사팔구, 패스워드도 삼일삼사팔구 똑같이 해서, 어, 아이디 저장해 놓은 다음에 로그인해서 들어가시게 되면, 어, 이런 화면이 나타납니다. 여기 내리기 전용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내리기 전용, 어, 더블 클릭하셔가지고 들어가시게 되면 그 내리기 전용 밑에 ERP 수험서 자료라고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요 ERP 수험서 자료를 더블 클릭하시면 되겠고, 어, 그럼 여기 이천이십일 년 교재 자료도 있고요. 이천이십이 년 교재 자료도 있어요. 지금 우리는 먼저 프로그램 먼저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핵심 ERP 설치 프로그램을 여기서 더블 클릭하셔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참고로 지금 여기 이천이십이 년 교재 자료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이 차후에 어, 교재에 있는 기출문제라든지 다른 연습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여기 이천이십이 년 교재 자료 안에, 어, 백데이터들이 있어요. 그래서 걔를 다운받아 놓으셨다가 기출문제라든지 그 다음에 백데이터 교육용 자료라든지 여기서, 어, 참고하셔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차후에 요거 진도 나갈 때 요 교재 자료에 대한 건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어, 핵심 ERP 그 프로그램을 설치하기 위해서 여기 설치 프로그램을 다운받는 걸 지금 설명해 드리고 있어요.
자, 더블 클릭하게 되시면은 여기 지금 ERP 프로그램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버전이 있고요. 이천이십이 년 버전이 있는데, 여러분이 기출문제를 푸실 때 이천이십이 년 기출문제만 풀면 이 프로그램만 사용하면 되겠지만, 혹여 이천이십일 년 기출문제도 풀려고 한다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버전으로 다시 설치를 해가지고서 그 문제를 푸셔야지 돼요. 그래야지 그 안에 있는 데이터를 움직일 수가 있더란 말이죠. 일단 여러분이 여기 체크 클릭하셔서요. 요 다운로드를 받은 다음에 압축을 갖다가 풀기를 하시면 됩니다. 압축을 풀기, 어, 압축을 풀게 되면은요, 여러분 폴더에 이런, 어, 화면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 큐, 어, Core Cube Setup이라고 하는 것을, 어, 더블 클릭해서 프로그램을 갖다가 설치하시면 돼요. 어, 프로그램 설치하는 것들은 물론 교재에 다 나와 있는데, 일단, 어, 프로그램이 다 설치가 되면 여러분 화면에 이렇게 화면이, 어, 생성돼서 뜬다 그러면 예, 설치가 정확하게 다 잘 된 겁니다. 그런데 여기 설치하다가 보면 좀 문제가 되는 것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확인해야 될 건들이 지금 몇 가지 있기는 한데요. 일단 설명부터 해드렸으니까 저도, 어, 저기 폴더에 있는 프로그램을 압축을 풀어서 그 파일을 저도 한번 다시 똑같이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그 중간중간에, 어, 중간중간에 그 뜨는 항목들에 대해서 필요한 거 설치할 때, 어, 설-, 여기 설명을 추가적으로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설치되고 이제 실습을 나갈, 음, 파트고요. 음, 자, 요 화면에서 음, 폴더에서요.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 지금 그 폴더 그 압축을 푼 화면이에요. 압축을 풀어 가지고 얘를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여기 아까 보셨던 화면들이 나타나는 걸 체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 지금 Core Cube 음, Setup exe 실행 파일이죠. 어, 실행 파일을 갖다가 클릭하신 다음에 어, 저기 설치를 하시면 진행하시면 되는데, 참고적으로 여기 그 설치 진행 과정은 교재에도 나와 있고요. 요 피디에프 파일에 보시게 되면 핵심 ERP 이천이십이 설치 매뉴얼이라고 되어 있는 거 하다가 혹시 모르시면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저도 어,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더블 클릭 하시고요. 그러면 일단 이렇게 i-Cube 여러분이 갖고 있는 컴퓨터에 대해서 이 프로그램이 좀 용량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프로그램을 설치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먼저 체크를 해서 이 설치 사항 체크해서 통과가 돼야지 여러분이 이 프로그램을 설치하실 수 있어요.
어, 저는 지금 여기 컴퓨터 안에 핵심 이알피가 지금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얘를 서-, 어, 먼저 삭제하고 다시 설치하겠냐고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처음 설치하시는 분은 당연히 이런 게 뜨지 않으실 거고요. 그럼 저는 요거 삭제하고 처음부터 다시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참고로, 어, 너무 서둘지 말고 차근차근 하나씩 잘 설치를 하셔야지, 어, 좀 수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제거 완료됐고요. 자, 그런 다음에 다시 설치를 누릅니다. 그러면 컴퓨터 사양 설치하기 전에 체크를 하기, 이렇게 한다고요. 음. 자, 그러면 이렇게 사용권에 대한 거 나오게 있는데 무조건 다 이해 눌러야겠죠. 지금 이거 설치하는 것을 제가 실시간으로 그냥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여기 뭐, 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냥 빨리 넘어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영상을 형태에서 이런 방식에 의해서
이렇게 그 프로그램이 설치되다가 이렇게 멈춰진, 어, 어, 멈춰진 것 같은 상태가 보이시면 이 파일을 갖다가 이렇게 뒤, 뒤쪽에 확인해 보시게 되면은 어, 이렇게 설치 후 로그인에 실패했습니다. 요게 지금 뒤에 숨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게 혹시 떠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예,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설치가 바로 마무리가 이렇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완료 이렇게 됐, 됐죠. 어, 완료된 거 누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화면이 이렇게 바로 뜨게 된답니다. 그래서 이 확인, 어, 화면이 떠서 요 저기 사용할 준비가 지금 일단 된 것이고요. 근데 얘를 갖다가 설치할 때 얘가 로그인이 안 되거나 준비가 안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에는, 어, 그 다음 절차를 먼저 진행을 해 주셔야지 되는데, 프로그램을 갖다가 이렇게 설치해 놓고 <clears throat> 교재 순서에 따라서 입력하려고 그러는데 입력이 안 되는 이유는 어, 이 프로그램이 여러분 컴퓨터하고, 어, 어떤 그 연관작용을 갖다 체크해 줘야 되는 그 상황이 하나가 있어요. <clears throat> 뭐 이게 저도 잘 모르긴 하는데 에스큐엘이라는 그 프로그램에 의해서 여기 지금 압축 파일 푼 폴더에서 유틸리티 요 폴더를 갖다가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여기 코어 체크라고 하는 요 실행 파일이 있어요. 요 코어 체크라는 것을 더블 클릭하셔서 여기 지금 서버 확인 동그라미 파란색으로 동그라미가 되어 있죠. 그 다음에 티씨피 아이피라고 해서 동그라미, 포트 확인 동그라미. 어 근데 데이터 체크가 X가 되어 있어요. 즉 여기 어, 코어 체크를 하시면서 X가 나와 있는 게 없어야지 돼요. 다 파란색으로 동그라미가 되어야지만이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디비 체크라는 걸, 어, 빨간색을 X표 되어 있는 걸 동그라미 누르시게 되면 그냥 얘 누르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디비 체크가, 어, 동그라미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로그인 체크도 다시 한번 누르셔서 확인 누르시게 되면 아이디 생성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파란색으로 다 이렇게 바뀌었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요 파일이 다 이렇게 동그라미 처리가 돼야지 X표가 단 하나라도 있으면 파일을 여러분들이 요거 확인할 수가 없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요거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동그라미 여섯 개가 파란색으로 다 된 다음에 프로그램을 사용하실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내놓고요. 다시 한번 예. 그러면 여러분 컴퓨터, 어, 바탕화면에 i-Cube라고 하는 아이콘이 생성되어 있을 거예요. 이 아이콘, 아, 아이콘을 더블 클릭해서 열어보시고요. 자, 회사 코드는 지금 회사가 줘야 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야 맞는 겁니다. 지금 이거는 제가 먼저 번에 깔아놨던 회사가 지금 들어가 있는 것이고요. 음, 아무것도 없죠? 예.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어, 화면을 사용할 수 있는 준비를, 음, 준비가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설치한 다음에 그 다음 황, 저기 절차에 따라서 교재에서 어, 예, 요구하는 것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가 여러분들한테 여기 ERP 프로그램의 설치에 관련된 것들을, 어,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 자, 요거, 어, 마무리 짓고 다음, 음, 장에서 이제 교재에 있는 내용들을 실기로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음.